자, 오늘 너무나 기분이 좋아요. 제가 어제도 이렇게 또 한번 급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에게 네이버는 절대 떨어질 일 없다. 네, <laughs> 그렇게 말씀을 드렸던 게 기억이 나는데 어, 오늘 흐름 너무나 좋게 또 삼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네이버 지금 우리가 이제 봐야 되는 게 네이버 같은 경우는 뭐 에이아이 쪽으로 봐야죠. 이 네이버를 이제 우리가 에이아이 섹터로 봐야 되고, 두 번째로 우리가 또 가져갈 만한 섹터가 뭐가 있습니까? 또 스테이블 코인 쪽. 특히나 이 스테이블 코인 쪽은 지금 잠시 주춤하고 있죠. 뭐 엘지 씨엔에스도 그렇고 엔에이치엔도 그렇고. 그런데 저는 시장이 고점을 찍고 어느 정도 하락이 나오면서 수급의 재분배가 나올 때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 네이버 최근에 뭐 두나무 합병이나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었던 것만큼 그때 다시 이 섹터로도 또 올라갈 수 있다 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뭐 결제 시스템 관련된 내용들, 이런 것들로 이제 우리가 네이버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금융 쪽에 초점을 두고 여기에 대한 시장 섹터가 살아날 때가 진짜 고점을 찍어가는 과정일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었는데 어, 일단 오늘 흐름은 결국 에이아이 쪽입니다. 네, 지금 젠슨황이 우리나라 와서 어제 이재용 회장과 또 치킨 파티를 하지 않았습니까? 치킨 파티를 하고 우리나라에 또 선물을 줄 것이다 라는 내용들을 발표를 하고 너무나 또 긍정적인 이야기들을 해주고 갔는데 아직 있어요. 아직 있고 아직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에 네이버에 대한 기술적인 부분들만 보더라도 이 파동적인 부분들이 정말 우리가 기다리는 고점까지는 저는 무조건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자리에서 떨어진다라는 건 그냥 말이 안 되거든요. 제가 이 기술적인 부분들은 조금 있다가 이 차트 분석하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니까. 그래서 일단 어제 나왔던 하락은 그거예요. 그냥 우리 네이버만 떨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쵸? 우리나라 지수 자체도 그랬고 대부분의 종목들 또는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미국 주식을 보더라도 대부분의 하락이 정말 우량주 기업들 빼고는 대부분 다 하락을 했습니다. 이게 뭐였냐면 한중 관세, 한미 관세, 미중 관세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이제 해소가 되었잖아요. 정상회담으로. 그러다 보니까 시장은 여러분들 오히려 호재가 아닌 어? 그러면 이제 호재는 다 떴고 그 다음은 뭔데? 그 다음에 대한 기대감이라는 게 이제 지금 살짝 없어진 상태. 그래서 이런 재료 소멸이 됐다라는 내용들로 주가가 잠시 소강 상태였습니다. 어저께 보면. 그래서 어제 그런 흐름에 외인과 기관들의 매도세가 주가를 잠시나마 소폭 하락을 하게 만들었는데 그냥 단 하루 만에 다시 한번 반등이 크게 나와주고 있어요.
이거 여러분들 무조건 뚫고, 뚫고 갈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항상 추세라는 건 이런 등락폭을 만들면서 올라가듯이 지금부터 나오는 추세에 대한 등락폭이 어디서 어떻게 발견이 되면서 우리가 끌고 가야 할지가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제가 계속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한 주간의 중요한 이슈들이 다 끝났죠. 그리고 이 기준금리라는 것도 네이버에게도 상당히 더 중요한 건데, 근데 일단은 영 점 이오 비피 인하를 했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앞으로의 인하에 대해서는 이 파월 의장이 약간의 매파적인, 약간의 부정적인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그래서 시장 자체가 약간 약세였지만 역시나 떨어지는 종목이 많아도 반도체 에이아이 시총이 높은 종목들이 이끌어가다 보니까 지수가 방어가 되는 딱 그런 상황인데요. 아, 이게 사실 막 엄청 좋다고만 할 수는 없어 사실. 근데 아직까지는 이 강세를 가지고 있는 이런 섹터에 우리가 굳이 발을 뺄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경제지표도 나쁘지 않았고 실적 발표가 어제 아마존이 시간에서 상승 나왔고요. 애플이 살짝 부진한 모습이었지만 구글이 또 엊그제 급등을 해줬죠. 이런 식으로 실적 발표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말씀드렸던 정상회담, 정상회담도 다 끝났고요. 이런 굵직한 이슈들이 다 끝나고 시장은 단순 조정 뒤에 또다시 올라가는 그림이에요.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이 상승 추세를 저는 계속 이어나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과연 우리는 어디에서 이제 매도를 할까? 어떤 타점을 우리가 가져갈까를 좀 설명해 드릴 텐데, 일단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앞으로 여러분들의 앞길이 더더더 좋은 일들만 있을 거라고 저는 굳게 믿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차트를 다시 한번 좀 보고, 네이버에 대한 차트를 다시 한번 보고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나오는 이 상승에 대한 파동, 또 이 파동에 따른 앞으로의 고점, 또 그 고점 신호에 대한 부분들, 제가 장기적으로 보는 다 파동은 이런 식으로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끌고 갈 거고, 오파동 고점이 나오기 전까지 우리가 절대 매도할 이유가 없다. 그리고 이 오파동 고점이라는 건 작은 마이너한 파동으로 이렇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사 파 조정 단계는 첫 번째 상승 파동을 절대 깨지 않을 거라는 거, 그리고 고점 대비 저점을 이어봤을 때 확실한 타점들이 이런 자리에서 나올 거라는 거, 여러 가지를 복합적으로 이야기해 드리면서 타점을 좀 계속 공유를 하고 있는데요. 아직은 절대 고점에 대한 신호에서 우리가 신호가 안 나왔기 때문에 매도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등락폭들이 반복이 될 때 우리가 이러한 대응을 해 나갈 수 있으면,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삼십 퍼센트 수익 볼 거 우리가 육십 퍼센트대까지 극대화할 수 있고, 육십 퍼센트 수익 볼 거 우리가 구십 퍼센트, 백 퍼센트까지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 부분들 기억하세요. 아시겠죠? 그리고 앞으로 저는 어 이런 전략들이 결국에 조정이 오더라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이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심리적인 부분들을 우리가 챙겨갈 수 있는 거. 네, 이게 가장 크고요. 앞으로 확실한 이런 고점 타점이 나올 때 저는 여러분들과 계속 하고 있듯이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할 거고, 그리고 또 짧게라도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유를 해 나갈 겁니다. 그리고 이게 우리가 장중에 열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뭐 일하다가 좀 시간이 많을 때도 있는데 뭐 정말 바쁠, 바쁜 날도 있잖아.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매번 보기가 힘들어 사실. 차트도 그리고 뭐 영상 같은 것도. 그래서 제가 일단은 라이브 방송하기 전에 다이렉트로 여러분들께 문자로 약간 알림식으로 알림식으로 제가 이 타점 관련해서 매도나 매, 매도에 대한 사인을 좀 드릴게요. 이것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가장 직관적이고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여기에 대해서 저와 함께 또 같이 이 흐름들을 좀 만들어 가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밑에 있는 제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밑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네이버, 네이버라고 문자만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이버라고 문자 한 통 밑에 있는 제 번호로 남기시면 되겠고요. 어, 지금 이제 제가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다 소중하게 저장을 좀 해 놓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제가 일괄적으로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 어, 정말 중요한, 한 달에 한 세 번, 네 번, 한 달에 네 번도 많은 것 같은데, 네, 매수나 매도 타점들은 뭐 우리가 잡을 만한 타점들은 한 달에 적으면 두 번, 많으면 네 번 정도 되겠다. 딱 그렇게 제가 알려드릴 거고, 제가 이렇게 불특정 다수에게 제 관점을 알려드리는 거는 전혀 문제가 안 되는데, 가끔씩 여러분들 막 기프티콘 선물, 막 치킨 피자 이런 거 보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걸 제가 이제 받으면 문제가 되거든요. 이거 보내시면 안 돼요. 가끔 비싼 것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도 너무 받고 싶은데 받으면 안 돼요. 이거 처리하는 것도 일이더라고요. 여러분들 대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달라는 거, 이것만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네이버라고만 남기시면 되겠고요. 어, 음, 가끔씩 또 저에게 아니 너 혼자 하면은 돈 벌어가는 거 왜 공유를 하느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여러분들 저는 네이버만 하는 것도 아니고 저 혼자 너무 잘하고 있고, 저는 미국 주식도 하고 코인도 합니다. 어, 저는 생각보다 바빠요. 네. 그리고 네이버 타점 하나 알려준다고 해서 제가 뭐 다 알려주는 것도 아니잖아요. 사실 뭐 제가 포트폴리오를 다 까서 여러분들께 하는 것도 아니니까. 네, 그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어, 저도 이 주린이 시절, 정말 어려웠던 시절에 혼자 하다 보니까 네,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어요. 막 재무제표 공부하라고 해서 재무제표 공부하고, 그리고 또 뭐야, 어, 막 뉴스 기사 이런 거에 맹신하고 남들이 좋다고 하면 따라 사고 남들이 나쁘다고 하면 따라 매도하고 대출도 받아보고 빚도 져보고. 그런데 제가 이런 상황을 다 타파하고 성공할 수 있었던 건 첫 번째로 시장을 공부했던 거, 두 번째로는 나만의 기준과 원칙을 지켜나갔던 거, 이게 가장 핵심 포인트고, 그런 노하우들이나 이런 타점들을 제가 혼자 하지 마시고 제가 함께 해 나갈 테니까요. 밑에 있는 번호로 네이버 남기시는 거 잊지 마시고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떤 식으로 좀 더 디테일하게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잡는지, 또 앞으로 어떠한 종목들을 잡아나갈 건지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 정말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꼭 어, 확인하시고 저와 함께 나가시면 좋은 결과 분명 만들어 갈 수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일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만 오천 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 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천칠십삼 원 최근이죠. 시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알에스아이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백 퍼센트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알에스아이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알에스아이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에 이공일일 구육칠일로 저에게 어, 히든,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어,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어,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두 개에서 세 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이천이십오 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뭐 계속 보내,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백 퍼센트, 크게는 저는 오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부분, 많은 분들이 뭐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어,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